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0년 6월 10일 수요일이고요. 음력은 윤 4월 19일, 일지는 갑신일이라고 원숭이 날입니다. 약사로는 1926년 6월 10일 만세 사건이 일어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상로득 제여 필시 미곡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은 장사를 하면 재물을 얻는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범사 가신의 호규 재화라 범사를 가히 삼가하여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화가 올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고위 미정이요 희비 상반이라 의심이 생겨나서 기쁨도 슬픔도 반반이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익이 많은 날이 되겠는데 한편으로 사람에 대한 의심이 생겨나서 기쁨 슬픔이 반반이 되는 그런 하루 보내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입니다. 심수반노여 사필완성이라 이 말씀인즉슨 마음이 번거롭게 부산스러운데 하는 일은 반드시 이뤄낸다는 그런 뜻입니다. 수유노고요 모사필성이라 비록 노고는 힘들게 있으나 꾀하고 있는 일은 잘 풀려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순수행주요 랑정파평이라 파도가 잔잔하고 물결이 고요해 무난하게 순항을 하겠다는 말입니다. 오늘은 하시는 일들이 걱정 없이 순탄하게 진행되는 날이라니 걱정 없이 하루를 잘 보내시겠습니다. 네, 이번엔 호랑이띠 범띠입니다. 범사여의 심신질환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일들이 여의하게 잘 돌아가니 마음도 편안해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합의동에 백모순성이라 누구든 뜻이 같고 뜻이 합쳐지니 생각하는 100가지 계획을 진행하여도 좋다는 뜻입니다. 매사여의여 구설소유라 일들이 잘 되다 보니 남들이 배가 아파 곁에서 입방아들을 찢는다는군요. 오늘은 일 걱정은 없는데 구설수를 조심해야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성월 고요 천지광명이라, 이 말씀은 남쪽 성의 달이 높이 떠 있어 그 밝기가 천리를 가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수운정심에 적수내하라. 비록 마음이 바르긴 한데 적들이 있으니 맨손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는 말입니다. 소사하관에 인인견폐라 하는 일들이 사람들이 도와주질 않아 전부 실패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희망찬 날인 것 같은데 주변에 나도 모르게 적들이 숨어있어 나에게 실패를 안긴다니 어떤 사람을 피해야 할지 잘 살펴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엔 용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자 성공이요 이제 타향이라 하였습니다. 재물이 스스로 따라주어 성공을 하게 되니 그 이익과 재물이 타향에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일도장강에 비천 비심이라 한 번에 강을 건너 보았더니 생각보다 깊지도 않고 건너볼 만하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선빈 후부여 심광체탈이라 처음은 조금 가난하였지만 뒤로 갈수록 나중에 부유해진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도전하는 일도 의외로 잘 이루어지고 재운도 따르는 하루가 된다니 결국엔 이익이 있는 하루를 보내시게 될 것 같군요. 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궁달유인의 부귀재천이라, 이 말은 궁달이 사람에게 있고 부귀는 하늘에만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물성즉쇠요 이소고연이라, 물건은 성하기도 하고 쇠하기도 하니 이건 당연한 이치라는 그런 뜻입니다. 문랑홍신의 의외 길사라, 뜻밖의 좋은 소식이 문 앞으로 찾아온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재운은 바라기 힘든 하루인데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하루가 되는 날이 되겠습니다. 이번엔 말띠 차례입니다. 초록강변이요 마봉성초라 하였습니다. 이 말은 다른 말씀이 아니고 풀이 엄청 크고 굵게 자란 풀밭에 말에게 넉넉한 밥상이 생기겠다는 그런 말입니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특지사방에 자연성가라, 녹이 나의 사방에 있어 자연스럽게 간의 살림이 늘어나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군자필리여 하망청운이라, 군자는 반드시 이로워 청운을 받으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식복이 있고 집안에 재운이 생기는 날이 되니 즐겁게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장강남천에 세어다득이라, 고기를 잡는 그물을 남강에 놓았더니 큰 고기는 잡히지 않지만 작은 고기는 많이 잡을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승시이동이여 명반공배라, 시간을 잘 맞춰 이동을 했더니 그 공이 배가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생재지방의 필시남방이라 재물을 얻고자 한다면 남쪽 방향이 길하겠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큰 이익이 있진 않지만 소소하게 얻을 수 있는 것이, 그런 것에 이제 만족하시고 하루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엔 원숭이띠를 보겠습니다. 사업 성취에 재백진진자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해오던 사업의 성취가 이루어지니 날이 성취하더라는 그런 날입니다. 이루어지는 날이 되는 거죠. 운수대길에 백사순성이라 운수가 아주 길하여 여러 가지 일들을 순조롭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천심월광의 정의 만니라, 하늘과 마음의 달빛이 정의 만리를 비춰주어 신수가 편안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좋은 날이 되어 근심 없이 잘 보내신 하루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귀인 내조요 수릉 불금이라, 가만히 있어도 귀인이 찾아와 나를 도와주니 내 손으로 재물을 가지고 놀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천리우강의 대광지상이라 천리의 빛이 있어 오늘은 득을 얻겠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소득 다용이요 차역 연운이라, 얻는 것은 적고 쓰는 것은 많으나 이건 역시 운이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귀인이 많은 도움을 주는 하루고 많이 벌로 많이 쓰신다니 즐겁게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개띠 차례입니다. 산다 허동이여 가도 불복이라 의미 없이 일하는 게 많아 가도가 화목하지가 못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지출행에 동다분리라 출행을 삼가해야지 만약 잘못 움직이면 이롭지 않은 게 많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암중가계의 하인선지라 암중에 어떤 계교가 있을지 모르니 조심하셔야 되겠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하향세라 좋지 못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무리경언의 길사유백이라 경솔한 말을 조심하지 해야지 좋은 일에 해가 된다는 뜻입니다. 등난 재백이여 유명무실이라 재물은 얻기가 쉽지 않으니 유명무실한 하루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득실유시에 수분위상이라고 얻고 이름이 때가 있고 운이 다 있으니 그런 법이니까 항상 분수를 지키고 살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그냥 평범한 하루가 될 것 같으니 내일을 기약하시면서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6월 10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장마도 곧 시작된다니 건강을 조심하시면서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건강한 몸으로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